삼성과 중국 기업들이 8.6세대 OLED 투자를 확대하는 가운데 LG디스플레이는 유독 조용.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LG디스플레이는 6세대 라인 효율 개선에 집중. 정철동 사장은 투자 가능성은 열려있지만 기존 인프라 활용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삼성디스플레이뿐 아니라 BOE, 비전옥스, CSOT 등 중국 기업들도 이미 8.6세대 OLED 투자를 강화 중. 생산 효율이 높은 이 시장에서 LG의 움직임이 느려 보입니다. LG디스플레이의 6월 말 기준 유동 비율은 61.8%, 부채 비율은 268%, 잉여 현금 흐름은 마이너스 6,554억 원입니다. 재무 여력이 부족한 상황에서 대규모 설비 투자엔 한계. 8.6세대 OLED는 대형 IT기기 중심 시장을 겨냥하지만 글로벌 수요가 확실히 보이지 않는 점도 부담. 명확한 수요 시그널이 있어야 착수할 수 있다는 입장. 효율성을 높일 것인가, 선제 투자에 나설 것인가. LGD의 결정이 향후 디스플레이 시장의 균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이 투자 타이밍이라고 보십니까?